안녕하세요. 말씀에서 생명으로 여창건 목사입니다. 습한 장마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장마 가운데 다들 또 휴가가 또 시작이 될 텐데 여러분들 각 있는 자리에서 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7월 24일 금요일 로마서 2장 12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볼 텐데요. 오늘 로마서라는 말씀을 우리가 또 새롭게 시작을 했으니 로마서를 간단하게 좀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마서는 어떤 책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로마서는 한마디로 복음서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복음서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예수님의 그 은혜가 가장 드러난 책, 그것을 우리가 보통 복음서라고 많이 생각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로마서를 읽다 보면 예수님의 사랑과 그 은혜가 물론 나타나 있지만 이 복음서 안에는 굉장히 한 가지를 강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한 가지가 과연 뭘까요? 네, 바로 율법이라는 것이죠. 율법이라고 하면은 여러분 우리 이미지가 굉장히 이 율법은 읽기 어렵고 또 지키기 어렵고 율법은 굉장히 우리가 딱딱해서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정말 좀 의심이 들 정도로 어떻게 이 율법을 우리가 다 지킬 수 있나. 물론 옛날에 신약성경 바리새인들과 또 유대인 서기관들은 이 율법을 철저하게 많이 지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은 이 복음서가 왜 율법이라는 이 단어를 가장, 가장 많이 썼고 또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 율법에 대한 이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재정립을 하고 다시 바꾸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더 잘 지키고 노력하는 우리의 모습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12절부터 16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네, 오늘 12절부터 보면 율법에 대한 기능을 총 세 가지 기능을 먼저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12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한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율법이 없는 자라는 뜻은요, 율법을 모른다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율법을 알지 못한 사람들은 율법이 없는 채로 망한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율법이 없는데 왜 망할까? 여기서 우리가 힌트를 찾을 수 있겠죠. 율법의 기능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율법을 알아야지만이 이 율법의 바른 길로 행함을 우리가 또한 따라갈 수 있겠죠. 율법은 바른 길로 우리를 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율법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그 율법을 알았을 때에 진정한 축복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율법을 모른다면 모른 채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바로 축복이 아니라 저주이고 그 가운데 망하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우리를 괴롭히고 그것을 꼭 지켜야지만이 우리 가운데 뭔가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율법 자체에서는 우리에게 주실 그 축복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율법이라는 것 자체는 인간에게 가장 축복된 이정표를 율법으로 세워놓으셨고, 우리가 그 율법을 지켰을 때에, 우리가 율법을 알았을 때에 우리에게는 그 축복의 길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율법, 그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그것이 진정한 우리 가운데 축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읽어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알아야 되는 이유는 우리의 그것을 알았을 때에 축복된 삶을, 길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이 없는 채로 가는 사람들, 율법을 모른 채로 사는 사람들은 율법이 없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망하는 길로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12절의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반대로 율법을 아는 우리들, 그죠? 율법을 배우고 율법을 익힌 우리들에게는 이 율법대로 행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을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율법을 지켰을 때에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다. 이 심판이라는 것은 꼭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막 벌을 받아야지만 그런 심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심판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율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 우리 하는 행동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되는 행동들. 지키지 않았을 때 나의 욕심과 나의 정욕대로 하는 그러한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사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심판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래, 너는 너 마음 뜻대로 해봐라. 그게 바로 우리 가운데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심판이 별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도 막 벌을 주고 우리 가운데 막 삶을 막 무너뜨리고 하나님께서 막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우리가 하는 행동대로 한다면 그것이 바로 심판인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 1장 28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상실한 마음대로 그들을 내버려 두사. 이런 표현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을 싫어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그것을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그리고 정욕대로 하는 그 행동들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내버려 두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심판이 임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 내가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너무나도 무서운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 우리를 내버려 두는 것 자체는요, 더 이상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는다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것은 결국 우리를 버린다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모르요. 지금 당장은 우리에게 율법이 있고요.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이야기하고 우리를 계속 제재하고 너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해주는 그 시간들 자체가 하나님께서 아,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구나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는 것이죠. 그런 증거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뭔가 하시고자 하는 액션도 없는 것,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이미 우리를 버리신 것이고 내버려 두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곧 심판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율법을 알고 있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이거를 지키기를 원하시는구나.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요, 계속해서 그거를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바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보통 우리 자녀들도 그러지 않습니까?
제 딸도 마찬가지로 제 딸에게 너 마음대로 해 막 이야기를 하면요, 제 딸이 그것을 굉장히 무서워요. 처음에는 막 찡찡대고 막 화를 내다가도 너 마음대로 살아 막 이런 얘기를 하면요, 굉장히 딸이 막 무서워합니다. 엄마가 자기를 버리는 것 같고, 엄마가 자기를 미워해서 더 이상 떠나갈 것 같고, 그런 불안함이 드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시는 것, 너 마음대로 살아라고 내버려 두는 것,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굉장히 큰 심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깨달았을 때에, 아, 우리가 비로소 율법을 지켜야 되겠구나 라는 경각심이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까지 되지 않으려면 그 전에 미리 우리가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16절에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다. 여러분, 율법을 지키고 안 지키고 또 율법을 알고 모르고 우리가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 지금 당장은요 그렇게 막 눈에 드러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내가 아무리 율법을 지키고 노력한다고 해도 내 삶이 변하지 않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이것을 굉장히 칭찬하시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내 마음대로 살 때에 지금 당장 멸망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괜찮네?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았더니 아무렇지도 않네? 라는 생각이 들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결국 은밀한 것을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하신다. 나의 지금 하는 행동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기록해 놓으시고 다 감찰하셔서 마지막 그때에 하나님의 그 정하신 그때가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 서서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선악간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율법의 기준을 통하여서 우리가 심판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보이는 것처럼 느껴질 때나 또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나 상관없이, 또 사람들이 볼 때나 안 볼 때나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율법을 지켜야 되는 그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 은밀한 부분까지도 다 심판하시는 그런 하나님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누가 있든지 없든지, 누가 보든지 누가 판단하든지 판단하지 않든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고 우리가 이 율법을 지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주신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노력 가운데 나아가야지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너가 열심히 노력했구나, 율법을 지키려고 너가 열심히 고군분투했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칭찬받는 거예요. 물론 율법을 전부 다 지킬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좌절하지만 그때마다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그러한 노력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주신 율법, 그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알려주셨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을 때 끝까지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모든 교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 당장은 아무도 보이지 않고 내가 열심히 해봐야 알아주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시고 은밀한 부분까지 다 세시는 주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온전한 상급을 받고 또한 주님께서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하시는 그 주님 우리가 기대하며 열심히 하루하루를 고군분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주님께서 이 모든 기도 제목들 주님께서 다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중간에 힘들 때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주님을 떠나지 않도록 좌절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